서양 국가들도 자체적으로 민족주의 있을 수 있지요. 그럼 중국의 민족주의는 서양의 민족주의하고 비교했을 때 무슨 차이가 있지? 뭐 일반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민족 정체성을 추구하면서 그 민족이 다른 민족에 비해서 좀 더 우월해지길 바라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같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부적으로 보게 되면 서구 민족주의와 중국의 민족주의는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야. 중국의 민족주의는 내향 방어성이다. 내향 방어성은 뭐예요? 중국의 민족주의는 외부 세계로 투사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국민들을 향해서, 내부를 향해서 발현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요, 밖을 향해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공격해 들어올 때 그걸 막아내는 방어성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구 국가들 중에는 애국주의의 내향성 그리고 방어성의 한계를 넘어서 종족 차별을 수반한 경우가 많았다. 여기 그림이 보죠, 지금. 야노프스카 수용소에서 유대인들이 지금 박해를 받고 있는 이 독일군에 의해서. 여러분 그 뭡니까? 보게 되면 이 독일 병사들이 이제 유태인들을 수용소에다 끌어놓고 뺐을 거 다 뺐고 강제 노동시키다가 가스실에 들여보내서 죽이고 막 이런 역사가 있죠. 그 장면, 한 장면에 뭐가 나오는가 하면 이 유대인들이 이제 일하러 나가려고 줄을 딱 서 있는데 그냥 한 독일군 장교가 오더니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쭉쭉 줄 세더니 너 나와 하고서 그냥 머리에다가 총을 쏴 죽이는 이런 장면이 있었거든요. 이거 완전히 전쟁 미치광이죠. 그런 짓들을 나치들이 했으니까 니네들은 이렇게 종족 차별을 한 거 아니냐. 너희들만 아리안 순수 혈통이다라고 하면서 남들을 못 살게 굴지 않았느냐. 또 일본도 보니까 뭐였어요? 욱일기라고 하죠. 자기네가 이 태양 빛나는 것처럼 계속 위대해질 거다라고 했어요. 놈들도 마찬가지로 주변 국가 침탈했고 말로는 내선일체, 내선일체가 뭐죠? 선은 조선이에요. 내는요, 안쪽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일본과 조선은, 일본과 한국은 하나다, 일체다라는 이런 소리를 했어요. 서양 사람이 들으면 아, 일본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하고 같은 형제라고 생각을 했단 얘기인가? 사이좋게 지냈다라는 얘기인가? 그거겠어요? 야, 내가 네 편이잖아. 그래놓고 어떻게 되는 거야? 니께 내 거고 내게 내 거지.
그런 얘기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건 내 거고 내 건 내 거야. <laughs> 그럼 상대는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조선이 그렇게 된 거 아니었어요? 이런 사례가 있는데, 이렇게 바깥으로다가 투사해 나가는 힘, 공격성이 아니라 자기네 중국은 방어성이다. 이런 주장을 또 했습니다. 중국의 강성 민족주의자들이 국제질서에서 바라는 종국적 희망은 뭘까? 만약에 자기네들 주장대로 우리는 우리의 민족주의는 내향성이야. 그리고 방어성이야. 만약에 이 말이 맞다면 답은 나옵니다. 바깥 세상이 어떻든 간에 우리만 건드리지 않으면 우리끼리 잘 지낼 거다. 뭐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과연 그러할 거냐. 이들이 바라는 희망이 뭘까 봤더니 아까 왜 니네들이 심판관이 되려고 그래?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중국의 민족주의가 외국을 배척하는 것은 이건 잘못인 것 같아. 이제 21세기는 평화 공존의 시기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소수 얘기 일어났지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민족주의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 민족주의를 애국주의로 좀 바꾸면 안 될까? 나라사랑 운동 정도로 바꾸면 안 될까? 이건 이제 사진이 미스매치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애국주의를 잘 드러낸 사진이기 때문에 우리 그 붉은 악마 사진을 선생님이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붉은 악마가 됐다라고 하면 다 나라사랑 차원에서 하는 거잖아요. 우리 한민족 대단해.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서 깨부수자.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런 면에서 중국에서도 일부 지식인들은 우리가 지금 발달시키고 있는 이 민족주의를 애국주의로 좀 바꾸자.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